염불을 다른 측면에서 보면 뭘까요? 염불은 바로 우리의 본성을 기억해내기 위함이잖아요. 염불을 하는데 뭐 여러 가지 공덕도 있고 개념도 여러 가지가 있기는 하지만 진짜 우리가 바라는 것은 부처님 같은 자비심의 자비의 경지, 부처님의 경지를 깨닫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진짜 먼저 깨달으신 선배이신 부처님의 명호를 불러서 부처님과 닮아가고 부처님과 같아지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염불은 자비심을 기억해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를 깨닫는다는 것은 아, 그것이 바로 내 본성이고 내 본성이 바로 자비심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론적으로 백날 알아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진심으로 그걸 느껴서 깨달아야만, 그 상태를 완벽하게 이해해야만, 서울에 가본 사람한테 서울의 얘기를 아무리 들어도 내가 직접 서울에 가보지 않으면 서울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고, 사탕을 먹어본 사람한테 <laughs> 사탕의 맛을 아무리 설명할 수가 있겠어요? 사탕을 직접 먹어봐야만 그 맛이 어떤지 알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과 자비라는 거, 내 본성이 사랑과 자비라는 거를 발견해내는 거, 기억해내는 거. 발견보다는 기억이 낫겠네요. 기억해내는 것이 바로 염불인 것입니다. 그러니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자비심을 기르면서 같이 염불을 해야 할 것입니다. 자비심이 많은 사람은요, 고기 못 먹어요. 다른 사람 욕 못해요. 또 다른 사람의 돈을 갈취하지 못합니다. 다른 내 부부가 아닌 사람 위에 성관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은 절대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자비심을 기억해내는 것이 염불이라는 점을 아시고 자비심과 같이 염불을 하시라는 것입니다.